현재 시장이 유리한 건 맞아요. 빠지는 그런 상황도 아니고요. 저는 숨고르기가 들어오고 주가가 내리는 그런 상황에서는 동학개미가 들어올 때처럼 뭐 줍줍한다 이런 것들은 좀 덜하겠지만 줍, 줍줍도 가능하다. 선별에서는 줍줍, 줍줍을 할 수 있다. 선별해서. 그러니까 다 움직이지 않아요. 지금 시장이요. 어, 자금도 아직 안 들어왔고요. 지금 자금 더 들어와야 되고, 만약에 유동성 상황을 띈다라고 하더라도 예전처럼 동학개미가 움직이는 것처럼 전체적으로 확산돼서 들어오진 않는다고. 슬림화된다고. 요게 다른 거예요. 만약에 시장에서, 시장에서 옛날처럼, 옛날처럼 진짜 예전에는 특정 섹터만 올라왔거든요. 전차군단 간다 이렇게 했을 때 삼성전자하고 현대차만 갔어요. 다른 거는 다 빠지고 걔네만 둘만 걸려서 갔어. 그래서 주가가 올라와. 지금은 시가총액 다섯 오인방이 올라오는 거잖아요. 주가만 올라와. 다른 종목은 다 빠져. 이게 며칠 가마. 일주일, 이주일 막 가봐. 지수는 사천팔, 아니, 그러니까 삼천팔백인데 이거 올라온 게 하나도 없네. 이렇게 된다고. 그게 이제 완벽하게 소외시키는 거고 완벽하게 차별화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그 제일 무서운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어. 그거를 지금 어 외국인들이 이렇게 하고 있거든.